그림과 같이 합동인 아홉 개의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진 색칠판이 있다. 빨간색과 파란색을 포함하여 총 아홉 가지의 서로 다른 색으로 이 색칠판을 다음 조건에 만족시키도록 칠하려고 한다. 주어진 아홉 가지의 색을 모두 사용하여 칠한다. 한 정사각형에는 한 가지 색만을 칠한다. 빨간색과 파란색이 칠해진 두 정사각형은 꼭지점을 공유하지 않는다. 이게 중요한 거네요. 색칠판을 칠하는 경우의 수는 k 곱하기 칠 팩토리얼이다. k 값을 구하여라. 단, 회전하여 일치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본대요. 그럼 얘는 조금 이렇게 나눠볼게요. 빨간색하고 파란색이 칠해진 두 정사각형 꼭지점을 공유하지 않는다는 거는, 만약에 첫 번째 경우는 빨간색이 여기 칠해졌어요. 그러면 파란색이 나올 수 있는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겠죠? 그럼 요거 먼저 구해볼게요. 지금 이거를 첫 번째라고 볼게요. 그럼 첫 번째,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이 나올 수 있는 경우는 다섯 가지죠. 그럼 파란색이 여기 나왔다고 볼게요. 빨간색 여기 들어가고, 그럼 나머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가지는 다른 색깔로 다 돌아야겠죠? 일곱 가지 색깔 채우는 경우의 수는 일곱 가지를 한 줄로 나열하는 거랑 같죠? 그럼 요렇게가 있겠고, 지우고 할게요. 이거는 두 번째, 만약에 빨간색을 여기다 칠했다고 볼게요. 그럼 파란색이 들어갈 수 있는 거는 하나, 둘, 세 개 이렇게밖에 없죠. 그럼 얘 같은 경우도 두 번째라고 보면은 파란색이 들어가는 거 세 개에 나머지 똑같이 이렇게 되겠죠? 칠 팩토리얼로. 그리고 마지막 같은 경우는 빨간색을 여기다 넣어버릴 거예요. 그럼 파란색이 들어갈 수 있는 게 없죠? 그럼 이런 경우는 아예 없어요. 왜 지금 이 두 가지만 있냐면은 지금 단에 뭐가 있어요? 단 회전시켰을 때 다 동일한 거라고 하면은 얘 요쪽 방향으로 회전하든 요쪽 방향으로 회전하든 그건 다 경, 같은 경우이기 때문에 빨간색이 여기에 오냐, 여기에 오냐 랑 요렇게 오냐, 총 세 가지 경우밖에 없는데 세 번째 C에 오는 경우는 아예 발생하지, 파란색을 집어넣을 수가 없죠. 꼭지점이라는 건 요 꼭지점들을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 공유하면 안 된대요. 그럼 C에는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A에 들어오는 일 번 같은 경우랑 B에 들어오는 이 번 같은 경우죠. 그래서 얘 두 개를 더하면은 오 곱하기 칠 factorial 더하기 삼 곱하기 칠 factorial이죠. 그래서 얘는 오 플러스 삼의 <clears throat> 칠 factorial이어서 얘는 팔 곱하기 칠 factorial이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K는 팔이 되는 거예요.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계산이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A랑 B를 어디다 집어넣어야 될까 이런 거를 생각하는 거에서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런 거는 조금 생각하는 힘을 길러보기도 하고 이렇게 조금 복잡하게 나오는 거에 대한 경우의 수를 조금 많이 연습해 보면은 조금 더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